여기가 바로 양성지 선생을 모신 사당이고, 초상화와 위패와 저쪽에 그 유명한 팔도지리지라는 동국 지도가 있습니다.
네. 비단을 풀어놓은 듯 아름답기로 소문난 금강 옆에 여든 가구 백여 명이 살아가는 금산군 부리면 평촌마을을 찾았습니다. 짠! 여기는요, 인삼과 깻잎의 고장 금산이고요. 여기는 상평마을과 하평마을이 합쳐진 평촌마을에 제가 도착을 했습니다. 어, 오늘은 어떤 마을 탐구를 해볼까요? 미션이 있구나. 오늘의 미션! 특별한 바위 두 개를 찾아라? 아니, 하나도 아니고 두 개씩이나요? 가능할까요? 만만치 않은 오늘의 미션이지만 성공을 기원하며 오늘도 힘차게 출발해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제가 오늘 이 마을에 특별한 바위 두 개를 찾으러 왔는데 아무리 봐도 보이지가 않아요. 혹시 맞긴 맞아요? 있어요, 정말?
예, 있습니다. 우리 마을에는 바위 둘이 있는데 먼저 우리 마을을 잘 살피고 그 다음에 바위를 찾도록 합시다.
네. 아, 마을 구경부터 먼저 하라는 말씀이시죠?
예, 예.
어, 바위가 있긴 있다니까 한번 믿어보고 갈까요?
예, 그럽시다.
아, 어디로 갈까요?
저를 따라오시겠어요?
아, 그래요?
예, 예.
금산군 평촌마을에는 과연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을까요? 조선 전기의 대학자였던 양성지 선생이 이 마을에 살았다고 합니다. 어, 양성지 선생, 대단한 분이신 것 같긴 한데요. 어떤 분이세요?
양성지 선생은 대한민국 백인 위인에도 우뚝 서신 분이며 세조, 예종, 성종, 육조 임금을 아우르면서 오롯이 애민사상을 위하여 여러 가지 학식을 넓혀주셨던 그런 분입니다.
오, 그럼 양성지 선생님의 후손들은 여기 많이 사시겠네요.
그렇죠. 저희 마을이 팔십 가구가 있습니다. 그 중에 칠십 퍼센트 이상이 우리 양씨들이 자리를 잡고 있죠.
오, 양씨 집성촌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예, 맞습니다.
오.
예, 예.
양성지 선생은 세조가 나의 제갈량이라고 부를 정도로 총애했던 인물이었는데요. 입구에는 사당의 비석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현존하는 대한민국 비석 중에는 제일 큰 비석입니다.
우와.
예.
그는 말년에 평촌마을로 돌아와 글방을 열고 후학을 양성했다고 합니다.
약 백사십여 년 전에 서당골로부터 이쪽으로 옮겨 지은 그런 곳입니다.
네. 지금은 뿌연 먼지가 쌓여 있지만 글 읽는 소리가 귀에 들리는 듯한데요. 구암당 옆에는 지방 유림과 후손들이 세운 구암사도 있습니다. 아까 그 표지판에서 봤던 양성지 선생을 모신 사당인가요, 여기가?
예, 맞습니다. 여기가 바로 양성지 선생을 모신 사당이고, 초상화와 위패와 저쪽에 그 유명한 팔도지리지라는 동북 지도가 있습니다.
네. 귀한 것들 여기 다 모셔져 있네요.
네.
그런데 저는 바위를 찾으러 왔거든요?
바로 거북 바위입니다. 여기 구암사라고 쓰여 있죠?
아, 그게.
거북구 바위암. 그래서 여기를 구암사라고 했죠. 좀, 자, 그럼 우리 거북 바위를 찾으러 갑시다.
아. 네, 거북 바위 어디 있어요? 어디 있어요?
예, 조금만 갑시다.
바위가 있을 만한 곳이 안 보이거든요.
구암 거북 바위 바로 이곳입니다.
진짜네요? 표지판 뒤에 있었는데, 아, 몰랐어요. 거북인 듯 거북 아닌 거북 같은 바위. 이 바위는 장수와 복을 기원한다고 하네요. 특별한 바위 두 개를 찾아라 중에 한 개는 찾았어요. 아, 거북 바위. 두 번째 바위 찾으러 가야죠.
아이고, 여기 우리 참구대장 이렇게 마음이 급하십니까? 그 두 번째 바위를 찾기 전에 우리 마을의 상징성 또 식물이 있습니다.
네. 식물도 있어요?
참죽이라고 하고 여기서는 가죽이라고 합니다.
집집마다 참죽나무 몇 그루씩은 꼭 있다는 평촌마을. 참죽나무의 어린 순을 가죽나물이라고 하는데요. 오월 중하순까지 채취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게 방금 전에 말씀하셨던 그 가죽나무예요?
예, 이게 가죽나무예요.
어, 이걸 그냥 이렇게 꺾으면 되는 거예요?
예, 꺾으면 되는 거예요. 잡아당겨서 네. 이렇게 꺾는 거예요. 지금이 제 때가 참 좋아요. 지금이 저, 적기예요.
어, 아버님, 저희 가죽잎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이걸로 뭘 만들어 먹을 수가 있어요?
예. 나, 나물도 해 먹을 수가 있고, 전도 해 먹을 수가 있고, 장떡도 해 먹을 수가 있어요.
네. 가죽나물은 여러 번 채취가 가능해 봄나물 중 가장 늦은 시기까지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다양한 요리로 만날 수 있다는 가죽나물, 안 먹어볼 수 없었는데요. 난생 처음 먹어보는 그 맛이 어떨지 정말 궁금했습니다.
어머님, 저는 사실 가죽나물 이렇게 요리하는 거 처음 보거든요.
어, 그렇지.
네.
집집마다 가죽나무가 다 몇 그릇씩 있어.
오,
있어가지고 아주 그냥 전통으로 해먹고 있고, 제사 때 많이 사용하고 또 제사 때는 이게 필수예요, 아주.
그래서.
독특한 향으로 유혹하는 가죽나물, 한 입 먹으니 물개박수가 절로 납니다.
맛있어요. 근데 향이 진짜 강하다.
입이 맞죠?
네. 뭔가, 뭔가 코가 뻥 뚫리는 느낌인데?
딱 이맘때만 맛볼 수 있는 가죽나물 요리를 장아찌, 부각뿐만 아니라 입맛대로 다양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와, 가죽나물로 이렇게 여러 가지를 만드셨네요. 저는 나물 하면은 이렇게 그냥 보통 무쳐 먹는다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일단 맛을 봐야겠죠.
다섯 가지는 해야 돼, 다섯 가지 이걸로.
가죽나물 장떡 맛은 과연 어떨까요?
네, 쫀득쫀득하면서
쫀득쫀득하면서 그 가시나물의 특유의 향이 섞이면서 음.
감, 감칠맛도 있고.
가죽나물은 독특한 향이 일품인데요. 해독력이 좋아 최근 웰빙 산나물 요리로 손꼽힌다고 합니다. 가죽나물을 배불리 먹고 나니 나른함이 몰려와 시원한 나무 그늘 아래서 편안하게 휴식을 취해보는데요. 아, 좋다, 좋다.
상부대장.
아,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음.
아, 여기 너무 좋아요. 이렇게 그늘 아래서 쉬니까.
아이고, 시원하지요. 예, 옛날부터 가다 오다 행인, 행인들이 전부 쉬어가고 그랬어요.
네. 네.
한 백여 살 뭐 더 돌아가신 어른들 보면 그때도 한 오륙백 년 됐다 했거든. 근데 지금 우리가 추측할 때는 한 육칠백 년 되지 않았나 이런 판단이 나오네요.
네. 바위 위 척박한 환경 속에서 오랜 세월을 인내한 팽나무. 지금은 마을의 든든한 수호신이라고 합니다. 아, 참. 제가요, 이 나무를 보러 온 게 아니라 특별한 바위 두 개를 찾으러 왔는데 아까 구암 바위는 찾았거든요?
예.
나머지 바위 혹시 어디 있는지 아세요?
아, 기재바라고 옆쪽, 저, 저 바위 저기, 이게 옆쪽에.
저거 바로 옆에 있다고요? 이 바위가 바로 제가 찾던 그 바위라고 하는데요. 평범함 그 자체입니다. 이게 바로 기자바위.
예, 예.
어르신, 근데요, 이게 왜 특별한 바위죠?
옛날 조선시대부터 음, 아들, 아들 못 낳는 사람 와서 요거 갈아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패했다고 이렇게 전설이 나와 있어요.
네.
우리는 모르지만.
바위가 움푹 패일 만큼 간절히 빌었기에 아마 소원이 이루어진 게 아닐까 싶습니다. 소원을 이뤄준다고 하니까 아침이 좋다 시청률 대박나게 해주십시오.
천하통일 장군님네
우여차!
비 좀 내려 주옵소서.
우여차!
천상의 천왕님네
우여차!
어기여차.
어기여차!
멀리서부터 노랫소리가 들려가지고 왔는데 지금 방금 모여서 뭘 부르시는 거예요?
아, 우리 마을은 옛날부터 전래되었던 농사를 짓는데 꼭 필수적인 농요 소리가 있습니다.
네. 어.
항상 보면은 가뭄이 찾아옵니다.
네.
그 가뭄을 해소하기 위해서 기우제라는 게 있어요.
네.
우리 마을에는.
네.
이름하여 농바우끄시기.
네.
돈 잘 서게는 부모님 댁이요, 얼카산이야. 산이가 산이지. 자손만대.
그 옛날 모내기철이면 마을에 울려 퍼졌던 우리네 소리, 오랜 세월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금강처럼 이어져 옵니다.
어, 친정집에 살다가 내가 이 스물네 살에 여기 시집 와가지고 이평생을 지금 살고 있어요. 살고 있는데 이제 이 동네가 없, 떠나면 못 살 정도예요, 이제.
예, 우리 마을은 한 뭐 육백 년 역사를 가지고 있고, 예, 무형문화재도 두 개나 있고, 우리 모든 분들이 화합하는 그 과정에서 열심히 이렇게 행복하게 사는 마을입니다.
첫째도 화합, 둘째도 화합. 그래서 우리 마을을 본보기로 많은 귀농 귀촌 인구들이 유입돼서 백오십삼, 사 가구 됐던 그 부흥을 이루어내는 그런 마을이 이루어지기를 저는 희망을 하는 바입니다.
전통문화의 보물창고인 금산 평촌마을. 마을의 오랜 역사와 전통을 이어가며 다양한 축제와 연계하고 있는데요. 독특한 향기로 유혹하는 가죽나물이 있고 우리네 전통문화가 살아 숨쉬는 곳. 여기는 금산군 부리면 평촌마을입니다.